예, 방금 전에 국힘 의원께서 분풀이 예산, 목조리 예산이다 이렇게 했는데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한마디로 비공개로 일관해온 대통령실의 자업자득 예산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꾸 문재인 정부랑 비교를 하시는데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서 일했던 한 사람의 일원으로서 문재인 정부 때는 주요한 물품 구매 입찰 이런 것까지 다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통령실 어떻습니까? 관저공사 하나만 봐도 계약서도 없고 설계도도 없습니다. 무허가 업체에게 또 업무를 맡겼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대통령 관저가 무허가 건물입니다. 이런 상황을 초래한 자들이 바로 국민의힘이고 대통령실입니다. 그리고 경호는 또 어떻습니까? 국내 기자에게는 정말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하면서 어제 국제무대에서 나가서 정말 나라의 품격을 땅에 떨어뜨리는 그런 경호 망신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대통령실 예산을 계속해서 고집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도 대통령실이 일 잘하면 엑스포도 유치하고 해외 나가서 자원 내교도 잘하고 일 잘하면 2배, 3배 왜 증액을 안 해드리겠습니까? 10배라도 증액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대통령실이 보여온 모든 행태를 봤을 때 그러한 것은 절대로 있을 수 없다. 대통령실에 또한 국민의힘의 절절한 반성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윤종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신장식 의원님, 예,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겠습니다.